대행의 대행까지 탄핵할 수 있다라는 일종의 압박입니다. 만약에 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또 탄핵시키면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이 됩니다. <laughs> 이재명 대표 경호처 제재 안 하는 최상목 제이의 내란행위 책임 물어야 된다. 쓰레기 방치하는 청수차 징계 하나 묵인 하나, 추미애 의원 대통령 놀이하는 최상목 탄핵도 고려한다는 얘기가 직접적으로 나왔습니다. 정작 본질적인 대통령 탄핵 심리에서는 내란죄를 묻지 않겠다라고 철회하면서 국무위원들과 권한대행을 내란죄로 지금 탄핵하고 있다.
네.
이게 이율배반이다라고 여당에선 지적하고 있는 건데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추미애 의원 같은 경우에는 탄핵할 수 있다라는 얘기 꺼내들었어요. 이재명 대표 입에서도 내란 나왔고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에게 유리한 잣대는 유리하게 작용하고 불리하면 불리하게 적용하는 전형적인 이중 잣대죠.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 내란죄 빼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국무위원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에 관련해선 제이의 내란 행위를 하고 있다면서 탄핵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지난 사 일공 총선에서 범야권이 백구십이 석을 확보한 이후에 이루어진 모든 국회 내에서의 활동은 말 그대로 그냥 민주당 마음대로입니다. 민주당이 원하는 바는 무조건 완력으로든 물리로든 행사할 수 있으니까 탄핵도 다 이루어졌고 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도 백오십일 석이냐 이백 석이냐 이렇게 법리적 논쟁이 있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그냥 백오십일 석이라고 판단해서 자의적으로 탄핵시킨 거잖아요. 지금 뭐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다시 탄핵에 나서겠다? 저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다시 민주당이 탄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일방적 독주에 대한 거센 민심의 역풍이 불고 있는 거잖아요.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이 전국적으로 원하는 것은 뭡니까? 조기 대선 치러져서 이재명 대통령 만들고 민주당이 집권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반상식적인 탄핵 행보가 이어지고 겁박할수록 중도에 있는 민심의 반향은 민주당에 절대 향하지 않을 겁니다.